자, 이게 0에서 1까지 정의역이 요만큼이야. 거기서 정의된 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줬어. 그러니까 함수를 나타내는 방법 중에 이제 그 식으로 준 게 아니라 그래프로 준 거야. 그랬는데 합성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래. 자, 이걸 그릴 때 사실 이렇게들 이제 거의 모든 교재가 이렇게 쓰는데 사실 이거 생각하기가 어려워. 나중에 서술형에 쓸 때는 이렇게 써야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써야 될 텐데 서술형 답안지에 쓰는, 아니 그리고 이런 문제를 서술형으로 잘 내지도 않아. 그러니까 나한테도 어떤 교재 쓰면서 풀이집 써라 그러면 이렇게 쓸 거야. 근데 풀이집을 쓰는 게 아니라 말로 설명해라 하면은 이렇게 설명 안 해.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보고 이거를 해결해가는 발상이라 그럴까? 이 문제를 분석하는 방법이랄까? 그런 방법은 좀 다른 방법이 있어. 더 좋은 게. 자, 우선 결론부터 보여줄까? 교재 나오지? 이렇게 삐죽삐죽 되는데 이게 도대체 왜 나오느냐? 풀이를 보면은 막 이렇게 나오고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 그거를 얘기를 해줄게. 우선 요 그림은 뭐 교재에 있으니까 잘 봐둬. 그리고 나는 페이지가 넘어가도 니네 교재가 있으니까. 자, x에서 ff 합성함수로 가는 함수야. 그럼 얘를 쓰면은 결국 x가 f에 들어가고 f에 한번 다시 들어가는 거지. 그런데 이거는 결국은 이 집합 이거로 건너가는 거로 생각하면 여기 있는 어떤 x의 원소가 f를 만나서 어디론가 가고 또 f를 만나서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비슷한 걸 쓰려 그래. 요거 비슷한 걸 쓰는데 x가 변하는 범위가 0에서 1이지. 0에서 1까지 이렇게 변할 거야. 그런데 여기를 쓰는 것부터 이제 그지 같아져. 요 표기법으로 하면은 여기를 쓰는 게 굉장히 그지 같아. 왜 그지 같은지 보여줄게. 0에서 1까지 이렇게 변합니다 라고 쓰면은 fx는 여기가 fx가 돼야 되잖아? Fx는 0에서 1까지 갔다가 다시 1에서 0까지 내려와야 돼. 그치? X가 이렇게 바뀌면. 그럼 그걸 갖다가 여기서 0에서 1까지 갔다가 다시 0까지 가면 이렇게 쓰기도 그렇잖아. 이게 나름 말하자면 집합 표기나 같은 건데 0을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그렇잖아. 그래서 이런 표기법을 이젠 버리고, 버리지만 이런 비슷한 내용을 표현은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X의 값이 표의 형태로 쓸 거야. X의 값이 0에서 1까지 변할 거야. 그랬을 때 fx의 값은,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이렇게 주머니처럼 그렸던, 여기서 x 값이 변하는 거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줄로 쓴 거지. 0에서 1까지 변할 때 얘는 어떻게 바뀌냐면은 0에서 1까지 갔다가 다시 0으로 떨어지지. 함수 그래프 기억나지? 이렇게 생긴 거. X가 0에서 1까지 갈 때 y 값은 0에서 1까지 갔다가 다시 떨어졌어. 그리고 그 꺾이는 데는 정확하게 2분의 1이야. 2분의 1이야. 2분의 1이니까 여기다가 2분의 1을 추가로 써. X가 2분의 1일 때 1에 딱 도달했단 얘기지. 그 다음 이 녀석이 다시 f에 들어갈 거지. 이렇게. 그러면 잠시 니네 뭐 많이 배웠던 치환이라고 생각해봐. 요거를 t라고 생각하면 얘는 ft가 되는 거야. 그래서 t와 ft의 관계로 생각해봐. T가 0에서 1까지 움직이면 그 ft는 또 0에서 1까지 갔다가 0으로 떨어지겠지. 됐어? 이쪽은 거꾸로 생각할까? 0에서 1까지 간다 하면은 얘가 0에서 1 갔다가 0으로 떨어지겠지. 그치? 그리고 요 1이 되는 데는 어딜까? 아, 2분의 1이겠지. 여기도 2분의 1일 거고. 그러니까 t의 값이 2분의 1이 될 때 얘가 정확하게 1이 될 거다 이거지. 됐어? T와 ft의 관계야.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해야 돼. T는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기 위해서 도입한 중간 변수야. 치환 같은 거야. 치환이야, 치환. 치환 같은 게 아니라 치환이야. 실제로 나중에 이제 합성함수 다루다 보면 합성함수랑 치환이랑 구분이 거의 없어져. 그놈이 그놈이야. T가 2분의 1이 된다는 거는, fx가 2분의 1이 된다는 거는 x가 얼마일까? Fx가 2분의 1이 된다는 거는 x는 두 군데야. 4분의 1하고 4분의 3이야. X가 0에서 2분의 1까지 달려가다가 4분의 1이 될 때 딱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4분의 1이야. 여기가 4분의 3이야. 이렇게 줄이 맞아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분석하면은 x가 0에서 4분의 1까지 가는 동안 얘가 0에서 1까지 가는 거야. 그치? 그거를 그래프로 그린 게 0에서 4분의 1까지 가는 동안 1까지 간다. 이렇게 그린 거야. 물론 지금 나는 그냥 막 확 그려버렸는데 원칙적으로는 식을 만들어야 돼. 교재에 있는 것처럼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x가 4분의 1에서 2분의 1까지 갈 때 얘가 1에서 0으로 또 떨어지는 거야. 2분의 1까지 갈 때 뚝 떨어지는 거야. 여기 또 2분의 1에서 4분의 3 갈 때 0에서 1, 4분의 3에서 1 갈 때 1에서 0. 그래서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야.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 그거를 나는 여기 식으로 분석하는 거는 교재에 어차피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라는 거고, 그런 생각을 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교재에 있는 거야. 그래서 교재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거기 잘 보면은 교재에 있는 내용 봐봐. 이제 내가 t라고 표현했던 게 교재에도 있어. T라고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자, 여기 보면은 f, fx라 그랬는데 결국 이게 f 안에 fx가 들어간 건데 요 녀석의 값이 요게 t야. 지금 얘가 ft고 요게 t야. 그래서 t가 0에서 2분의 1 사이일 때랑 t가 2분의 1에서 1 사이일 때 또 갈라서 한 거야. 그래서 그런 내용을 니네가 여기 내용을 보면서 파악을 하도록 해봐야 돼. 여기는 교재 내용을 내가 설명한다기보다 결과는 다 똑같아. 똑같은데 다만 나는 그냥 말과 그림으로 해설을 해준 거고, 완벽한 해설은 아니지. 어떻게 보면 이제 감각을 만들어줬다 그럴까? 그런 거고, 실제로 이런 게 서술형으로 나올 리는 거의 없는데 서술형으로 만약에 쓴다 그러면 이렇게 교재에 있는 것처럼 각각 분할해서 함수식도 다 만들어서 써야 돼. 예, 요 정도로 하고, 그리고 이런 거 이제 쓰는 거를 허술히 할 수는 없는 게 학교 시험에서는 이런 거를 뭐 서술형으로 써라 그런 건 안 나와. 수행평가에도 이 정도까지는 잘 안 나와. 안 나오는데 혹시라도 이제 나중에 뭐 예를 들어서 수리논술을 쓴다던가, 고3 가서 만약에 그런 경우가 생긴다면 이 정도도 쓸 줄 알아야 돼.